그래서 이것을 eubiosis, 균형된 상태로 되돌려 주기만 하면은 이 몸은 근본적으로 원래 상태로 회복될 수 있고 치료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백투에덴에서는 여러 가지 최신의 의학 치료 방법들을 사용하지만 세계에서 아마도 제일 앞장서서 장내 미생물들을 판도를 바꿔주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돌립니다. 그러면서 첫날 와서 나 이거 구체적으로 한번 싸움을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장내 미생물 검사를 하고, 그리고 또 한 달 동안 해본 다음에 다시 검사해서 아직 뭐가 부족한지 어디까지 좋아졌는지 이렇게 과학적으로 확실히 상담받아가면서 한번 싸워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자원을 받아서 이 미생물 검사까지 하면서 이 치료를 합니다. 그리고 연세대학 연구팀과 또 삼육대학 연구팀에서 이것을 전 세계에 발표할 수 있는 이 과학적인 논문으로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참석하신 분들도 그저 뭐 맑은 공기 조금 마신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 구체적으로 내 세포보다 더 많은 생명체인 이 미생물들을 내가 너무 무시하고, 아니 무관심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오늘 이런저런 질병들이 찾아온 것이라고 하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판도를 바꿀 수 있는지 이미 과학적으로 연구된 수많은 내용들이 있고 제가 구체적으로 알기 쉽게 또 설명을 드리면서 이곳에서 실천을 하고, 그리고 몸에서 어떤 변화들이 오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지금까지 치료가 어려운 질병들까지도 우리가 치료를 위해서 도전하고, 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미 거쳐갔지만 정말 정말 불가능했다고 하는 질병들이 놀랍게 좋아지는 것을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한기 동안도 정말 야, 이런 방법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무관심했었구나 하는 깨달음과 함께 이 방법들을 잘 적용하면서 100세 넘도록 질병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출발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